오늘은 제가 아주 유용한 정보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다름 아니라 불법 주차를 하고도 견인을 당하지 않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불법 주차를 조장하려는 의도는 전혀 없으니까 너무 진지하게 듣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들어보시면 유용한 정보이긴 한데 그리 심하게 유용하지는 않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주차 위반을 하고도 견인을 당하지 않는 첫 번째 방법은 아주 값비싼 외제차를 구입하시는 것입니다. 외제차 중에서도 요즘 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애매하게 비싼 외제차 말고 차 앞에 성난 황소가 그려져 있거나 아니면 노란 바탕에 검정색 야생마가 그려져 있는 차들 중에서 어떤 모델은 신도시 아파트 한 채 값보다 더 비싸다고 하는데 그런 차를 골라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값비싼 외제차, 특히 바닥이 낮아서 땅바닥에 닿을 것 같은 그런 차들은 견인하는 과정에서 하부에 상처가 생기거나 사소한 문제라도 발생하면 뒤처리하기가 까다롭고 또 비용도 많이 들기 때문에 견인하시는 분들이 웬만하면 손을 안 대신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값비싼 외제차를 구매할 자금이 없다는 사소한 한 가지 문제점만 제외하면 견인을 피할 수 있는 아주 완벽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이 좀 더 현실적인데 견인당하지 않는 두 번째 비법은 견인차 보관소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주차하는 것입니다. 이게 왜 현실적인 방법인지는 저도 의문입니다. 오래전에 뉴스에서 부천 시내의 견인 차량 실태를 보도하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부천시 오정구에서는 특정 기간에 견인당한 차량이 200대 정도였는데 동일한 기간에 부천시 원미구에서는 무려 2,000대가 넘는 차량이 견인을 당했다고 합니다. 원미구와 오정구는 인구수도 비슷한데 원미구 구민들이 오정구 구민들보다 주차 위반을 10배나 더 하지는 않았을 것이고 원미구가 오정구보다 10배 넘게 견인을 당한 이유는 견인 차량 보관소가 원미구에 있기 때문입니다. 견인 차량 보관소 근처에 있는 차들이 집중적으로 견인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심심해서 인천 시내의 견인 차량 보관소와 또 실태도 집중 조사를 했었는데 말씀드리면 또 불법을 조장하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이처럼 견인 차량 보관소 주변의 차들이 집중적으로 견인을 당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차량 견인 업무를 정부에서 직접 관장하는 것이 아니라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대행 업체에게 위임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정부에서 견인 업무를 직접 수행한다면 아무래도 차량 소통에 중점을 두고 좀 더 합리적인 기준으로 견인할 차량을 선정하겠지만 사설 업체에서 실시하다 보니 물론 소통의 원활성도 생각하겠지만 아무래도 비용과 수익을 염두에 두지 않을 수 없고, 그래서 비용 대비 수익이 크고 위험 부담이 없는 차량, 다시 말해서 견인차 보관소에서 가깝고 긁혀도 보상비가 적게 나오는 차량을 우선적으로 견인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견인 업무가 이와 같은 방식으로 진행되다 보니 견인당하는 입장에서 억울하게 느끼는 경우가 종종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15년쯤 전에 교회 승합차를 주일 오후 예배 마치고 교회 맞은편 아파트 담벼락에 있는 공터에 주차해 놓았다가 월요일 새벽에 나왔더니 차가 없어져서 새벽기도 차량 운행을 못하고 해가 뜬 다음에 견인차 보관소에 가서 찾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날 차를 대두었던 곳은 평소에도 대여섯 대의 차량이 항상 주차해 있는 곳이고 또 교회 차도 반년 넘게 그곳에 주차를 수시로 해왔는데도 아무 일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그곳이 당연히 주차가 허용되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불법 주차라고 주일 저녁에 끌고 가버린 것입니다. 그곳이 주차가 가능한 공간인지 확인하지 않은 저에게 1차적인 책임이 있겠지만 차량 통행에 아무런 지장이 없는 공간에 세워진 차를 공휴일 저녁에 굳이 견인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 주차 위반 딱지만 발급해도 충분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은 듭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단속을 위한 단속에 불과한 것이 아닌가. 견인 대행 업체와 정부는 각성하라. 이런 불만을 표할 여지가 충분합니다. 오늘 읽은 누가복음 19장에 등장하는 여리고성의 주민들도 세리장인 삭개오에 대해서 이런 불만, 아니 증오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삭개오를 가리켜서 세리장이라고 소개하는데 사실 삭개오의 직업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국세청이나 세무서의 공무원이 아니라 세무대행회사의 여리고 지점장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을 지배하던 나라는 로마 제국이었는데 로마 정부는 멀리 떨어진 식민지에 직접 세무 공무원을 파견해서 로마 세법에 따라서 세금을 걷어들인 것이 아니라 세무 대행업체들이 입찰을 통해서 식민지에 세금을 걷어들일 수 있는 권한을 로마 정부로부터 구매하는 방식으로 진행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차량 견인 업무와 비슷합니다.
1년에 일정 금액을 로마 정부에 상납하는 대신 이스라엘 땅의 모든 지역에서 세금을 걷어들일 수 있는 막대한 권한과 함께 군사력의 도움까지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식민지에 세무 대행업체가 있는 곳에는 항상 로마 군대도 주둔해 있었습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세금을 국세청에서 직접 부과하지 않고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민간 세무대행업체들이 정부로부터 징세권을 구매해서 자기들 멋대로 세금을 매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되면 부자와 권력자들 중에 정직한 몇 사람을 빼고 상당수는 모든 인맥과 영향력을 동원해서 세금을 감면받으려고 밀실에서 작업을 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정해진 세액을 채우기 위해서 애꿎은 서민들만, 저와 여러분들만 더 많은 세금을 낼 수밖에 없을 것이 분명합니다. 삭개오가 미움을 받았던 이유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삭개오는 청렴결백한 세무 공무원이 아니라 일제 강점기로 말하면 동양척식 주식회사 인천 중구 지점장과 같은 역할을 맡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약탈하고 토색하는 것이 그의 일상이었습니다. 삭개오는 유대인이면서도 로마 제국의 이익을 위해서 유대인들을 약탈하는 매국노였던 것입니다. 삭개오는 그가 맡은 약탈과 횡령의 업무를 아주 잘 수행했고 그 결과 여리고 지점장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또한 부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에 머물러 계시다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마지막 여행을 떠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번 마지막 여행길에도 평소처럼 여리고를 방문하셨는데 이번 방문에는 특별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삭개오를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번 여행에 여리고성에 들어가시면서 한 맹인을 만나셔서 그를 구원하셨고 여리고성을 떠나시는 길에 삭개오를 만나신 것입니다. 삭개오는 이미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예수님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여리고에 들어오셨다는 말을 듣고 얼른 달려나가 예수님을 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둘러싼 무리가 너무 많았고 게다가 삭개오는 키가 작았습니다. 도저히 맨 땅에서는 예수님의 얼굴을 볼 수 없겠다고 생각한 삭개오는 얼른 달려가서 마을 밖에 있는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고 나뭇가지에 앉아서 예수님이 그 앞으로 지나가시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무화과 나무로 다가오셔서 삭개오를 부르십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서 머물겠다. 삭개오와 예수님은 아마 이전에 만난 적이 한 번도 없었을 텐데도 예수님은 삭개오의 이름을 알고 부르셨습니다. 옆에 서 있던 제자 중 한 사람이 귓속말로 예수님, 저 나무 위에서 고개를 빼꼼 내밀고 있는 사람이 바로 그 악명 높은 세리장 삭개오입니다 라고 일러드렸는지, 아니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그냥 아셨던 것인지 우리로서는 확인할 방법이 없지만 당사자인 삭개오는 무척 놀랐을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이 내 이름을 어떻게 아시는 걸까? 그런데 삭개오는 이렇게 놀라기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본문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즐거워하며 영접했다고 합니다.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자기 집에 머물겠다고 말씀하신 것이 무척 기뻤습니다. 사실 삭개오는 예수님과 별로 어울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에게 뭐라고 가르치셨는가 하면, 너희는 세리 같은 사람이 되지 말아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남에게 악을 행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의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해라. 이렇게 가르쳐 오셨는데 지금까지 남의 것을 빼앗는 것을 직업으로 삼아왔고 돈을 목숨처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삭개오로서는 예수님을 만나는 일이 몹시 껄끄러운 일이었을 터인데, 그런 삭개오가 예수님이 그의 집에 오신다고 하니까 어린아이처럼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을 듣고서 수군거립니다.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가신대 삭개오는 죄인이고 매국노인데 왜 그의 집에 가시려는 걸까? 예수님도 돈 앞에서 약해지신 것은 아닐까? 사람들이 이렇게 수군거리는 것을 알면서도 예수님께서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삭개오를 따라 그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서 식사하셨다는 말씀은 없는데 아마도 예수님은 오늘 본문 7절과 8절 사이에서 삭개오와 함께 식사하셨을 것이 거의 분명합니다. 그리고 삭개오는 부자였으니까 예수님께서는 아마 오랜만에 식사다운 식사를 하셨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그 식사를 위해서 삭개오의 집을 찾아가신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가신 것은 이어지는 8절 말씀을 듣기 위해서였습니다. 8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제가 어렸을 때 이 말씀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는가 하면, 과연 삭개오가 재산의 절반을 뚝 떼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서 그 남은 절반을 가지고 그가 지금까지 부당하게 취한 이득에 대해서 4배로 변상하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 그러기 위해서는 그가 그동안 모았던 돈이 원금보다 몇 곱절로 불어나 있어야 할 텐데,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것은 무의미한 계산입니다. 왜냐하면 8절에서 삭개오가 예수님께 하는 이야기는 셈법과는 무관하기 때문입니다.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또 속여 빼앗은 것을 4배로 갚겠습니다 라고 말했을 때 삭개오가 그의 주특기를 발휘해서 얼른 암산을 해보고 내가 그만큼을 포기한다고 해도 집 한 채와 노후 대책 비용은 남겠지라는 그런 계산이 서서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삭개오는 지금 예수님 앞에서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예수님, 지금까지 제가 살아온 삶은 전적으로 잘못된 삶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라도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전에는 돈을 위해서 사람도 양심도 모두 다 팽개치고 살았는데 이제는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돈도 집도 모두 다 포기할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삭개오가 돈을 포기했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가 무엇 때문에 돈을 포기했는가가 중요합니다. 삭개오가 돈을 포기하게 된 이유는 그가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복음을 들으면서 지금까지 돈을 의지하여 살아왔던 나의 삶에 더 이상 소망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악을 행하고 돈에만 목숨을 걸었기 때문에 소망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이었기 때문에 소망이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 앉아있는 삭개오를 부르셨을 때에 그가 기뻐하면서 내려올 수 있었던 이유는 이미 그의 심중에 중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던 삶의 방식을 포기하고 이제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자. 돈을 위해서 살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서 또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자. 삭개오의 마음에 이미 이 같은 중대한 변화를 일으키셨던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를 직접 부르시고 그의 집을 방문하심으로써 삭개오로 하여금 그의 마음속에 일어난 변화를 입으로 고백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단하게 만드셨습니다.
교회에 떠도는 속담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서 성품이 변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다른 버전도 있는데 사람 성격은 예수님이 오셔도 못 고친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사람의 성품이라는 것이 지독스럽게 고집스러워서 교회에 수십 년을 다녀도 별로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속담을 무기 삼아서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비록 어쩌다가 예수님을 만나버려서 그리스도인이 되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변할 거라고는 기대하지 마시오. 당신이 전혀 변하지 않았으니 나도 절대 변하지 않을 것이요. 이것은 우리 집 이야기는 아니고 옆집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읽은 삭개오 이야기 바로 앞에 있는 누가복음 18장에는 예수님을 찾아온 아주 기특한 부자 청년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청년도 사람이 쉽게 변할 수 없다는 사실을 증명해 줍니다. 누가복음 18장 22절 23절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한마디로 내가 율법도 다 지키고 조상들의 유전도 철저하게 행하겠지만 재산만은 포기할 수 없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사실 사람들 눈에는 삭개오도 절대로 변할 것 같지 않은 인물이었고 우리의 예상대로라면 삭개오도 누가복음 18장에 등장하는 부자 청년처럼 반응했어야 합니다. 예수님, 돈만 빼고 다 가져가십시오 라고 반응하는 것이 자연스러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삭개오는 우리의 예상을 뒤엎고 예수님 때문에 자기가 가진 모든 것, 가장 귀하게 여기던 것을 포기해 버렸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버렸기 때문에, 달리 말해 예수님의 은혜를 제대로 받아버렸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요구하시지도 않은 일을 자발적으로 저지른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부자 청년도 또 19장에 나오는 부자 삭개오도 좀처럼 변하기 힘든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니, 둘 중에 누가 더 변할 것 같지 않은가 하면 겉으로라도 율법을 따르려고 애쓰던 부자 청년보다는 탐욕스러운 세리장 삭개오가 더 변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부자 청년은 근심하면서 떠났고 삭개오는 자진하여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예수님과 맞바꾸었습니다.
어째서 이처럼 상반된 결과가 나온 것일까요? 이것이 사람이 자발적으로 주도해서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능히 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교회에 떠도는 속담, 사람의 성품은 예수님이 오셔도 못 고친다라는 속담이 거짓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면 우리는 변할 수 있고 또 변해야만 합니다. 절대로 변할 것 같지 않았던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께서 이만큼 여기까지 변화시킨 것도 기적인데 앞으로도 더 많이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에, 우리의 신앙 상태에 만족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더 큰 변화를 기대하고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설교의 제목에 대해서 한마디만 덧붙이려고 합니다. 삭개오 혹은 영어 성경이나 라틴어 성경에서 자카이오스라고 알려진 이름이 삭개오의 모국어인 아람어로는 아마 자카이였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 자카이라는 이름은 예수님 당시의 유대 사회에서 보편적인 이름이었고 유명한 랍비, 탈무드 시대의 랍비들 중에도 자카이라는 이름을 가진 분들이 여러 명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삭개오, 다시 말해 자카이라는 아람어 이름은 무슨 뜻일까요? 이 자카이라는 단어의 대표적인 의미는 의로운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세리가 의로운 사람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이 단어가 어떤 문맥에서 사용되는가 하면은 소송을 당했다가, 형사소송을 당했다가 법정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사람에 대해서 자카이라는 표현을 전문적으로 사용했고, 또한 운동 경기나 다양한 종류의 경쟁에서 승리한 사람에게도 자카이라는 호칭을 부여했습니다. 세리장 삭개오가 온갖 좋은 뜻을 다 담은 이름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자기 이름에 걸맞지 않은 삶을 살아왔었지만 예수님을 만나고서 드디어 의인 삭개오라는 자기 이름에 걸맞은 성품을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주민등록증에는 각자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데 사실 그것은 임시적인 가짜 이름일 뿐이고 우리의 본명은 의로워진 백성입니다. 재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아 의롭다고 인정받은 백성, 또 경주에서 승리하여 하나님 나라를 상급으로 얻은 백성이라는 호칭이 바로 우리의 본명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로 자신의 본명을 되찾았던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만난 우리도 우리의 진짜 이름에 걸맞은 삶을 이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심기면 우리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불신과 허무와 탐욕으로 인해서 즐거움도 없고 아무런 의미도 없고 한숨만 가득하던 우리의 인생이 180도 변하여서 기쁨이 충만하고 사랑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박히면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가치관도 삭개오처럼 놀랍게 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이름, 곧 의로워진 백성이라는 이름이 곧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 이름이 곧 우리에게 살아갈 이유와 삶의 방향을 정해줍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권세가 지배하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따르는 의로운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천국 백성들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신분에 걸맞게 변화될 필요가 있으며 또한 우리 모두에게는 변하고자 하는 소원도 있습니다. 소원은 있는데 능력이 없다. 이것은 옳은 말일 수는 있지만 핑곗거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능력은 애초에 우리에게 있을 것으로 기대되지도 않았으며 다만 우리가 예수님께 구해서 얻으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의로운 자로, 재판에서 이기는 자로, 또 칭찬과 상을 받을 자격이 있는 자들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예수님을 만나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던 삭개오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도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새로운 생명을 주셨고 또 의로운 백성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허락해 주셨는데 저희들도 저희에게 주어진 이 새로운 이름에 걸맞은 성도들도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사오니 주님께서 저희에게 힘을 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가까이 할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힘과 지혜를 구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